이제 저녁 8시 30분 퇴근 후 퀴즈 한판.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해요. 매일 저녁 8시 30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
모닝 인사이트 시간에서 그렇다면 뉴욕 증시에 대한 해석까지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토마토 투자클럽의 최병운 전문가 연결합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글로벌 증시에 대한 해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토마토 투자클럽 최병운 전문가입니다. 또 일주일 오늘 이제 시작됩니다. 이번 주는 전체적인 시장이 좀 쉴 걸로 보입니다. 지금 이란에 대한 지정학적 리스크도 계속 가면 갈수록 좀 점증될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정부 셧다운 관련된 이제 우리가 일파만파로 조금 번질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엔화의 급격한 이제 강세가 오히려 엔캐리드 청산이라든 이런 또 우려도 있기 때문에 관련된 좀 숨고르기는 장세가 이어질 걸로 보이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작년에 4월달, 3월, 4월에 글로벌 증시가 많이 빠졌죠. 그래서 4월 7일 저점 찍고 계속 올라왔는데요. 그 오름폭의 어느 정도는 쉬었다가는 그런 장세입니다. 과거에 이제 무역 분쟁이 한참 진행되면서 글로벌 경기 침체까지 영향을 미칠 거다. 그러면서 같이 빠졌었는데요. 다시 많이 미국에서 물러서면서 그냥 합의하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전체적인 그거보다도 무역 분쟁 이런 거보다도 이란 리스크, 지정학 리스크 이런 거보다도 전체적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쉬는 구간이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새로운 리스크가 조금씩 부각되면 실적이 받쳐주지 않는 테마주의 성향이라 이런 것은 부진하게 되고, 그 다음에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준 종목도 급등하기보다는 안 빠지는, 덜 빠지는 그런 장세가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AI 관련된 AI 주식들은 특히 인프라 관련된 주가 주식은 실적이 받쳐주는 거죠. 지금도 공급 부족하기 때문에 AI 인프라 구축하는 기업들은 계속 실적이 잘 나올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탄탄한 주가의 모습을, 견조한 주가의 모습을 보일 것이고, AI로 돈을 벌어야 하는 이제 인프라 구축한 이후의 기업들, 서비스하는 기업은 아직도 투자가 공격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인프라 관련된 공급 부족이기 때문에 제대로 데이터베이스나 센터들을 완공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비용은 더 나가게 되는 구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시장은 작년도 25년도 11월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장세는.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장세는, 미국 장세는 극심한 종목 차별화다.
종목 차별화가 진행 중입니다. 극심한 종목 차별화라는 것은 AI 인프라 주식 내에서도 차별화가 되고, 그 다음에 AI 전체적인 AI 주식도 인프라 주식, 소프트웨어 주식, 뭐 플랫폼 주식 이렇게 또 차별화되고요. 테마주 내에서도 미래가 밝은 기업들은 조정받으면 또 쉽게 급등하고, 그 다음에 말 그대로 미래가 불투명한 기업들은 잘 안 가늡니다. 작년 10월까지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는 여기 전체적인 지수를 보면 미국 지난 주말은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1.2% 더 빠졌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 소폭 빠졌고 나스닥은 좀 올라갔고요. 특히 나스닥 100이 좀 더 올랐죠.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시대는 AI 혁명 시대가 2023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요 안에서 1등주만, 즉 실패 없는, 즉 장기적으로 계속 성장할 수 있는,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건 실패 없는 1등주들만 더 크게 오른다. 그래서 만약에 ETF를 사더라도 나스닥 종합 ETF를 사시면 안 되고 나스닥 100을 사야 되고요. 나스닥 100 내에서도 핵심적인 엔비디아라든지 뭐 마이크론이라든지 이렇게 포함된 주식, 인프라 구축 관련된 주식이 있으면 그걸 또 섹터별로 소형 더 집중해서 사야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식시장 90년 동안 90년간 계속 올랐습니다. 지수로는 장기적으로. 그러면 앞으로도 마찬가지 90년간 계속 지수가 오를 거다 생각해서 나스닥 종합이라든지 다우존스 산업지수 전체 ETF를, 지수 ETF를, passive ETF를 사는 것보다는 액티브 쪽에 핵심적인 종목 몇 개가 들어가는 주식을 관련된 ETF를 사는 게 훨씬 더 수익이 좋다. 그리고 지수는 크게 오르지 않고 종목이 오르는 그런 장세가 앞으로 10년간은 이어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나스닥이 지금 나스닥하고 뭐 시가총액이 거의 뭐 5경 이렇게 되면 그 중에 5경이라는 시가총액이 있으면 그 안에서 글로벌 장악 1등 기업으로 계속 계속 몰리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가 아예 시가총액. 그래서 좋은 주식문으로 계속 몰려서 그쪽으로 몰리면 지수는 덜 올라가지만 그 관련된 종목은 크게 올라가는 그런 장세가, 자, 엔비디아가 그렇다는 거죠. 앞으로는 그러면 알파벳이 그렇고요. 앞으로는 메타가 그럴 것이고, 앞으로는 테슬라가 그럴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메모리보다는 이렇게 그 시대를 장악하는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앞으로 그럴 것이고, 이 빙이란 그 최초 서비스 했었죠. 그래서 이 관련된 기업들은 끊임없이 올라가는, 그리고 나머지 시가총액이, 다른 시가총액이 있던 게 일로 몰려서 집중 쏠림이 돼서 가게 되는 그런 게 됩니다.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다 장악하기 때문에. 그러면 검색으로는 우리 NAVER도 그렇고요. 뭐 일본도 다른 나라의 검색 관련된 그 포털 사이트 이용하지 않고 그냥 알파벳 것만 구글 것만 이용해도 모든 게 해결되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미나이가 NAVER에서 AI를 검색하면 훨씬 더 상세하게 잘 나옵니다. 국내 것도. 그래서 굳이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그런데 장기적으로 개념이 다르다는 얘기죠. 이거 먼저 말씀. 그 다음에 미국 증시는 이렇게 대형주가 뭐 엔비디아 오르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오르고, 그 다음에 아마존 오르고요, 이렇게 메타랑 다 팔란티 이런 게 올랐죠. 그래서 이 대형 기술주들이 올랐습니다. 여기 지금 특히 소형주들은 이제 보시면 고성장 섹터 소형주 테마주도 많이 대다수가 빠졌죠. 마이너스로. 그래서 이건 좀 부진한 측면이 있고요. 그래서 이게 특히 대형 기술주 중에는 지금 인텔이 이렇게 많이 빠졌죠. 17%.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인텔을 뭐 이제 금요일 거인의 시선에서 제가 구체적으로 뭐 분석을 해드렸지만 인텔은 사실은 최근 들어 많이 올랐습니다. 마이크론 올리면서 같이 CPU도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올랐는데요. 계속 주가는 많이 빠졌어. 계속 빠졌죠. 저 AI 혁명 시대 2년도 이후부터 빠졌을 때 그때 올라갈 때 오히려 추세로 최근 들어 올랐습니다. 작년 9월부터. 그럼 우리가 가격을 본다면 가격만 보면 많이 빠졌으니까 엔비디아는 20배 올라가고 많이 빠져 이걸 사면 수익이 이렇게 나겠죠. 밑에서는 20달러에서 더블 왔습니다. 요 생각을 하고 있으면 가격만 보는 거죠. 초보자들이나 실제로는 그러지 않고 보시면 올라갔다가 하루에 이렇게 빠지는 17%. 그러면 작년도 올해 1월 초에 산 거에 바로 제자리 옵니다. 그런데 엔비디아 같은 많이 올랐으니까 잘 안 빠지니까 수익률이 적을 것 같잖아요. 그러면 과거 2023년도 엔비디아 사서 보유하는 게 나은 거죠. 인텔을 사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인텔은 보시면 이 삼성전자랑 단순 삼성전자는 뭐 메모리 반도체, 얘는 뭐 종합 반도체인데 CPU하고 파운드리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시가총액 330조예요. 330조인데요. 우리 삼성전자는 1000조 찍었죠. 그러면 3배가 높아요. 애들보다는. 그런데 실제로 매출하고 영업이익을 보면 여기 보시면 12개월 선행을 보더라도 아니면 26년도 12월까지 보더라도 영업이익이 6조 5천이고요. 매출액 79조입니다. 1년 뒤에. 그런데 삼성전자는 거의 460조, 500조 정도 되고요. 영업이익이 120조 이렇게 예상돼요. 삼성전자. 그러면 65조에 120조, 20배 영업이익이 더 많이 나와요. 근데 시가총액은 지금 한 3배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삼성전자 매출액 기준으로 6배보다 많고 인텔보다, 그리고 메모리랑 또 파운드리도 계속 앞으로 좋아지고 있으니까 삼성전자가 절대적인 저평가죠. 그러면 삼성전자 지금보다도 2배, 시가총 2, 3천조가 가야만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보는 대형주, 미국 대형주 중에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이런 것만 비교하더라도 그렇고요. 삼성이 뭐 비교 대상은 섹터는 아니지만 뭐 엔비디아는 애플이라든지 미국의 대형 알파벳 이런 거 다 비교하더라도 삼성전자는 절대적으로 현재보다 두세 배가 올라가야만 얘들의 반값 정도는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인텔이 이렇게 많이 빠졌다고 국내 메모리 반도체인 삼성 하이닉스가 급락, 뭐 오늘은 영향이 있겠지만 비교의 가치가 없는 인텔은 이미 뒤처져서 쇠락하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기업과 반도체를 비교할 대상이 아니다. 저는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마이크로소프트를 잘 봐야 되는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 있는데요. 알파벳보다도 뭐 한 20배 정도 저평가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엣지가 이제 공급 부족, 마이크로소프트 엣지가 있죠. 엣지 공급 부족해서 이제 못 팔고 있다. 그리고요. OpenAI 뭐 상장하면 지분 가치도 한 2천억 달러 정도 되는 거죠. 그 현금화 또 가능성이 그래서 많이, 그동안 많이 빠졌다가 올라가게 됩니다. 경기가 부진해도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세계가 대폭락해도 30%대밖에 안 빠지는, 한 20%대 빠지면, 거기 순식간에 올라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430달러대 400달러 초반은 매수 구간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소형주는 뭐 부진합니다. 특히 부진한데 여기 로켓랩이라든지 뭐 로켓랩이 17개월 동안 20배가 올랐습니다. 20배. 이제 그에 따라서 관련된 이제 예를 들어서 셔틀 로직이라든지 우주 관련된, 이제는 우주 관련된 종목 중에서도 셔틀 로직이라는 이런 그런 쪽 작은 종목까지 또 올라가는 그게 셔틀 로직이라는 게 플랫폼, 우주 플랫폼입니다. 이건 아직 뭐 적자지만 이제 이런 것도 한 달 만에 이렇게 급등하고 있고, 우주 개발 시대가 안 나는데 관련된 종목들도 관심이 계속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 시장 정리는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즐거운 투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빅테크 종목들 내에서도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숨겨진 종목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핵심 지표들을 잘 따라가 보시면 수익을 크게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모닝 인사이트 시간이었습니다. 토마토 투자클럽의 최병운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